착한 곳으로 돌아가고 무슨 말이야? 승소를 하고, 어? 나 저진 사람은 패소를 하게 됐다 이거야. 도리를 모르는 인간으로 취급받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효험이 있을까 해서 다시 꿇어 앉으면서 어, 고하려 한 즉, 그러니까 호령이 뭐야? 그 막 내지르는 꺼져 이렇게 하는 소리들이 고함이 서리 같아서 비유죠, 비유. 여기서는 이제 이거 관리 이름 서리 아니다. 자연현상 서리야, 서리. 서리 같아서 추상 같다는 얘기 듣잖아, 그치? 그치? 그런 거 있잖아. 그래서 등을 밀어내치려 하거늘 그 생각을 해보는 거야. 화가 나고 빡치기는 하는데 이것도 대놓고 대들자니 이게 좀 어? 이야기를 채 못 끝낼 것 같고, 그래서 돌려 말하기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거야. 그 얘기가 이제 나오는데, 네, 관전에서 그랬어. 관리 앞에서 관전, 관리의 면전에서 관리 앞에서 크게 소리를 하여 전사를 아리라 하면은 분명히 안 들어줄 거고, 그죠? 그래서 필경 반드시 관전 발악이라 해서 어? 뒤열거 잡고 그럴 테고, 조율이 뭐냐면은 조율이 뭐냐면 율자가 법률자야. 그래서 법을 적용하다. 법규 적용을 조율이라고 하는 거야. 법규를 적용하자니, 어? 그러면은 내 요청을 듣고 송사도 지게 하는데, 어? 그렇잖아. 지게 하는데 무슨 이야기를 해볼 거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얘기, 사실을 갖고 얘기하면 안 되겠고 지어낸 얘기, 가공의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은 거지. 어, 그래서 괜히 그랬다가는 얻어맞고 두드리면 얻어맞고 그 다음에 고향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종신 죽도록 어혈, 어? 그리고 온몸이 피멍이 들고 막, 어? 피가 맺히고 하는 이 부상을 입어, 부상. 죽을 때까지 부상을 입게 될 것이니. 그래서 이제 이 생각 생각하다가, 그죠? 송사를 잘못한 인간들이 양심의 가책이나 느끼게 해보자. 양심의 가책이나 느끼게 해보자. 그래서 이야기를 지어낸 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밑줄. 자, 반응. 차마 분하고 애달픔이 가슴에 가득하여. 여기까지 밑줄 딱 반응이야. 분하고 어, 그 다음에 애달프고. 음. 그래서 이제, 이제 형광펜 색깔 여기 이야기. 그래서 이제 생각해낸 게 간접적으로 돌려 말할 수 있는 이야기, 상대방을 부끄럽게 만들고자 하는 의도가 담긴 이야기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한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봐, 또 형광펜 색깔. 자, 저놈들이 듣, 듣, 들어서 들어서 곧 어? 무안이나 하도록. 자, 형광펜 색깔 딱 해. 이 이야기의 의도는 뭐야? 무안을 주려고 하는 거야. 무안이 뭐죠? 뻘쭘하다, 어, 어, 미안해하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뻘쭘해하도록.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지어내서 하는데, 소인이 천리에 올라와 그랬어요. 왜 천리라는 말을 썼을까요? 경상도에서 올라왔으니까. 어? 송산지고 가옥권이와 이제 시험 포인트 만약에 연계가 되잖아. 요렇게 밑줄 딱 긋고 만약에 연계가 되면은 자, 재판 결과에 대해서 재판 결과 승복하는 거야 불복하는 거야? 시작. 승복. 재판 결과는 승복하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이제 재판 결과에 불복하여 막 이렇게 나오면 틀리게 되는 거죠. 왜요? 송사는 지고 간다라고 받아들이잖아. 수용하잖아. 어? 근데 내가 들음직한 이야기 하나 어? 해주려고 한다. 그게 내가 바라는 바다. 그러니까 이제 얘도 웃겨. 관원 나왔지? 관원 동그라미. 관원이 누구라 그랬지? 관원. 관원 누구라 그랬지? 관원. 당상이야. 재판관. 알겠지? 어, 당상이라고 한 번 더 써. 재판관이 당상을 가리키는 다른 호칭이에요. 동일 인물, 다른 호칭. 어? 당상이 말을 듣고는 가장 우습게 여기나 어? 비웃는 거죠 지금. 비웃는 거죠. 평소에 이야기를 또 좋아한대. 그런 취향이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시골 이야기는 또 재밌는가 하고는 귀 기울여 듣고자 하는 건데 어, 송사 다른 재판도 아직 안 끝났는데 얘를 붙들고 네가 이야기나 듣고 있으면은 내가 어? 면이 안 서는데. 어. 그래서 이제 거짓으로 꾸짖는 채 분부로 일러 그랬어요. 자, 만약에 이제 이게 연계가 되면은 선지에 이런 말도 나오겠죠. 거짓으로 꾸짖는다라고 돼 있잖아요. 이 거짓으로 꾸짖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선지에는 뭐야? 진, 진심으로 화가 나요랄지 요런 선지가 나올 수 있어요. 요런 게 아주 디테일인 거지. 거짓으로 꾸민다. 거짓으로 꾸짖는 척 하는 거야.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면이 안 서니까. 자, 그래서 이제 네가 본디 하양이 있어. 오호, 하양에다가 괄호치를 딱 하고. 자, 아까 우리 여기 썼다 지운 거 있지. 하자가 무슨 하자라 그랬지? 뭘 하자였어. 그러니까 먼 시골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어딜 말해? 경상도인 거죠. 네가 경상도란 그 머나먼 시골이 있어갖고 말이야. 사채 그랬는데 채를 태로 한번 바꿔서 읽어봐. 일이 돌아가는 형세의 경중, 가볍고 무겁고 하는 거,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를 모르고 지금 어? 관저에서 이야기한단 말이 되지 못한 말이지만 하지만 네 원이니까 한번 내가 들어주겠다. <laughs> 이러면서 그러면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지금부터가 이제 뭡니까? 빨간 펜. 지금부터가 내화야 외화야? 내화 시작인 거지. 그러니까 외화에서 내화로 전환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뭐 내화 시작이라고 할 수도 있고. 지금부터가 옛적에 어 꾀뻗다 꾀뻗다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꾀뻗다 꾀뻗다. 이때 자, 따오기 빨간 펜으로 세모 마이너스 해야 되겠죠. 따오기는 마이너스 인물이에요.
지금 현실에서의 누구와 대응이 되는 거야? 그놈과 대응된다. 따오기. 어, 황새도 당연히 마이너스겠어, 플러스겠어? 당연히 황새도 마이너스겠죠. 어. 자, 그놈에 대응되는 따오기다라는 거. 자, <clears throat> 자, 좀만 잡읍시다. 그래서 자, 여기 이제 네모 처리할게요. 어, 여기 우는 소리 좋음에다가 박스를 딱 하고, 이게 이제 판결 내용이죠. 판결 대상. 판결 대상. 누가 그 노래하는 소리, 우는 소리가 좋은 거냐라고 하는 것을 다투기 위해서 심판관을 찾아가는 건데, 어, 꾀꼬리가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송사하여보자. 그러니까 그 중에 한 짐승이 얘기하는데 결국 이거 누가 한 얘기일까요? 이거 황새한테 찾아가자. 어, 따오기가 한 얘기겠죠. 내 들으니 내 동그라미 따오기. 밑에 보면은 이제 근거가 나와요. 자, 따오기가 말하기를, 자, 황새에다가 세모 처리하고 마이너스, 얘는 나쁜 놈이다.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통량이 있어서 그랬는데, 어, 도량이 이렇게, 음, 도량이 성품이 아주 너그럽고 도량이 있으며 범사 모든 일을 곧게 한다, 바르게 처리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거기 한번 찾아가 보자. 황장군이라고 하는데 말이지. 그래서 소리에서 이제 판결을 들어보자 라는 건데, 자, 오른쪽 위로 가시고요. 자, 그래서 음, 세 짐승이 옳게 여겨서 그리로 완정했어요. 완정이 뭐냐 했더니 완전히 정하다, 완전히 정하다 이런 얘기예요. 완전히 정해서 뭐 하기로? 그리가 뭐죠? 그리. 그리가 뭐야? 재판을 한번 받아보기로 그렇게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따오기가 이제 짐승 소리는, 자, 지가 하는 소리는 참혹하다라고 하는 현실을 알아볼라. 지가 꼴등이라는 걸 알아볼라. 알아요. 그래도 소견은 밝기 때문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내 비록 큰 말은 하였으나 그랬거든. 이게 이제 문제로 나오면은 큰 말 동그라미 딱 해봐. 여기에 뭐 기역이나 니은 해가지고 설명하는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 무슨 말이냐면은 이 큰 말이 바로 뭐예요? 좀 전에 말했던 재판을 받아보자 이거잖아. 어. 재판을 받아보자 라고 하는 그 큰 말. 얘가 내뱉은 말이야. 어? 따오기가 한 말이야. 그래서 세 소리 중에서 내 소리가 아주 어? 초라하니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 내가 지겠는데 괜히 하자고 했나? 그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옛사람이 이르되 모사는 재인이요 성사는 재천이라 라고 했거든. 자, 그래서 모사 그러면은 자, 일을 꾸미다 라는 얘기야. 일을 꾸미다, 계획하다. 계획하는 건 누구예요? 누구한테 있다? 인, 사람한테 있고. 그 다음에 성사 그럼 뭐죠? 일을 이룸.
일을 이루다, 성사시키는 거는 누가 하는 거야? 하늘, 하늘이 하는 거다라고 했으니까 무슨 뜻이야? 나는 계획을 세워보고 아유 결과는 뭐 하늘에 맡겨보지 뭐 이런 얘기. 그래서 청촉이나 해보자. 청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청탁이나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나온 게 뭐냐면 칠판 이제 오른쪽 보시고 지금 이 뒤에 이어진 내용이 피디님? 자, 이 뒤에 이어질 내용이 뭐겠어요? 뇌물을 장만하는 장면이 나오겠지. 예? 그 시내가로 가서 물고기 잡고 들로 가서 뱀 잡고 온갖 맛있는 것들을 다 잡아다가 열나 많은 음식들이 나열돼요. 열거법이 이 선지에 나올 수 있어요. 열거법. 많은 음식들을 다 장만해가지고 찾아가. 그래서 황새한테 얘기하니까 황새가 짐짓 모른 척하면서, 자, 빨간 펜. 이게 지금 선, 지문 속에서 이제 복물이라는 말이 나오고, 복물. 복물이라는 단어를 여기다 써놔. 여기서 바치는 뇌물, 즉 음식이라고 하는 이 뇌물은 다른 단어로 나올 수 있어. 그 이거 생략된 부분에 복물이라는 말이 나오거든. 어? 복물. 공자가 이제 바치다라는 뜻이야. 뇌물하고 비슷한 뜻이야. 알겠지? 이제 그걸 장만한 내용이 나와. 그리고 이제 황새가 얘가 한 얘기를 듣고, 아 그래? 아 그럼 뭐 좋아. 그러면서 상놈에다가 동그라미. <clears throat> 그것이 도무지라는 뜻인데, 아 도무지 상놈이라는 것들은 말이지. 그러면서 상놈 누구를 가리키겠어요? 따오기, 따오기를 가리키는 말이죠. 약차하여 그랬는데 차가 이 차자야. 그래서 이와 같아서, 이와 같아서, 미련하기가 이와 같아서, 어? 그 사체 경중을, 그 사태 이 경중을 따지지 못하고 지 욕심만 생각해서 아무 일이라도 쉬운 줄로 아는데 말이지. 어? 되죠? 또 형광펜을 색깔할 거야. 아까 봤던 거랑 되게 비슷한 얘기가 나와요. 형광펜. 부정적 현실을 나타내주는 그 표현들이 나온단 말이죠. 송사에는 색깔, 애증을 두면은 칭원. 자, 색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애증이라는 얘기가 뭔 말이냐면은 한쪽을 편들고 사랑하고 한쪽을 미워하고 편들지 않고. 그러니까 내가 송사에는 애증을 둬버리면은 내가 친한 사람, 친하지 않은 사람, 어? 이렇게 구분을 해버리면은 반드시 원망을 듣게 돼 있단 말이야. 원망. 원망을 듣게 돼 있단 말이지. 한쪽에 원망을 듣게 돼 있어. 그쵸? 그래서 비례 소송하면이라고 했는데 비례는, 비례는 예의에 맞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예의, 예의에 맞지 않은 걸 비례라고 하는 거야. 예의에 맞지 않게 소송을 진행하면은 어? 정치에 손상하나니 그랬어요. 그래서 예, 뭔가 그 바르지 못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니까 어찌 그런 도리를 알려 해놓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그러니? 자, 복직을, 자, 여기 형광펜 색깔, 여기서부터 있나니까지 형광펜 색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다시 형광펜으로 아까 색깔을 하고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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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광펜 색깔을 딱 하고, 이렇지만 but이야 but. 그러나 진짜 현실은 이거야, 이거. 현실 마이너스. 진짜 현실은 이거죠. 이게 이제 현실이야. 그래서 송사는 복직을 불기하고 있는데 계산하지 않고 따지지 않고 따지지 않고, 자, 옳다 그르다 옳다 그르다 시비를 따지지 않고, 알겠죠? 자, 꾸며대기에 있나니라고 했거든. 어? 그러니까 소송이라고 하는 거는 옳은 사람이 이기고 그른 사람이 지는 게 아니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꾸미기 나름이다라고 이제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제 형광펜 한 번 더 색깔, 이현령 비현령 색깔 딱 하는 거야. 이게 바로 아까 앞에 이현령 비현령 썼잖아. 그게 이거거든. 아까 썼던 거 기억나지? 이현령 비현령. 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이랬다 저랬다 함 이었었잖아. 어, 그거. 자, 그래서 어찌 범연이 하여 주랴 라고 하면서, 자, 여기 또 이제 밑줄만 그어놓읍시다. 음, 내가, 네가 내 덕도 많이 입었거니와 이 일도 내 아무쪼록 힘을 써 보려니와, 여기다가 이제 밑줄을 딱 그어놔. 어. 이, 이제 청을 들어주겠다는 거야? 거부하겠다는 얘기야. 청을 들어주겠다는 얘기예요. 밑줄만 딱 그어놔. 그리고 이야기를 이제 마친 다음에 따오기가 고차 아로되 지나갔어요. 그래서 마지막 요것만 보고 이제 마무리합시다. 자, 그러면서 끝입니다. 어, 이렇게 물러가 있어라 어, 라고 이제 마무리했네요. 자,